새치 구워볼까? 임연수. 아, 두 개 구워야겠다. 안되겠다. 오, 두 개 구워야겠다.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졌구만. 오, 새치 맛있게 잘 튀겨졌습니다. 임연수요. 좋았어.
고춧가루.
고운 거.
됐어. 안 구운 거. 마늘.
미원.
더 조금 넣으면.
응.
조금만, 조금만. 됐어, 됐어. 깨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 즉석에서 먹는 거니까.
응, 참기름.
됐다. 깨도 조금 넣어.
응.
아, 이거 갖고 밥도 비벼 먹고 그러게. 됐어.
응, 됐다.
됐어요?
응, 맛있다.
더 넣을 거 없죠?
응.
이래갖고 밥도 비벼 먹고.
응, 그럼 되겠다.
예. 응?
응.
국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그죠? 이거 막장이잖아.
막장.
이게 장국, 이 막장이 이게 좀 짭짤한 막장이야.
응. 응.
이 막장이. 조금 더 줘요, 막장.
응.
근데 막장이 엄청 맛있어.
막장 맛있지?
불 켜요. 이 미역 장국이에요.
생미역이에요, 생미역.
예, 생미역 장국.
응. 들었어.
오늘은 생미역으로 초장에 찍어 먹고. 이리 와봐. 이건 육수물 남은 거 되는 거 딱 됐네.
응.
국물.
멸치 육수로 끓이면 맛있지?
자기 말이 맞네.
딱 맞지?
딱 맞다요.
응.
아니, 국물 맛 좀 보고 딱 됐죠. 아, 국물 맛있다. 먹어봐. 이 장이 맛있으니까
됐어.
국물이 맛있잖아.
응.
됐어. 됐어.
오, 잘 끓네. 와, 좋다. 맛있는 생미역 된장국 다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부부입니다.
오늘은요, 맛있는 장국에다가 생미역이요. 요것도 생미역. 그리고 생채 무쳤어요. 그리고 이게 뭐지? 새치인가?
새치.
응. 새치하고 계란 후라이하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어허. 생미역 초장 찍어 먹어야 되니까.
장국 맛있다. 약간 짜다. 짜도 맛있네. 생미역이랑.
맛있다.
생미역이 더 맛있네. 자기가 생미역이 더 맛있어.
그래. 훨씬 맛있지. 임연수. 먹어봐. 가자미가 없더라고.
먹어. 새치도 맛있어. 이거 뭐 임연수 하잖아.
음.
새치도 맛있어. 강원도 말로 새치라고. 맛있네. 먹어봐. 그러니까 반찬 이렇게 밥 비벼 먹으면 되거든. 맛있다.
계란후라이 하나 줄까?
내 먹을까 먹어. 초등학교 뭐 그냥 먹어도 된다 이거.
고기 이렇게 잘라. 반. 맛이 맛있네.
응, 가져가.
심심한 게.
응.
심심한 게 맛있어. 맛있네.
응.
짜지도 않고.
응.
잘 사왔다, 자기야.
응. 괜찮지?
응, 그거보다 맛있네.
가자미 보자.
응. 먹어봐. 가자미보다 아니야. 아유, 잠깐, 어떻게 이렇게 못. 먹어봐.
응.
육수 많이 끓일만 하네. 보니까 남으면 남기는 딱 이거 쓰니까 많이 끓일만 해요.
응? 응.
육수.
먹어.
계란 하나 더 여기다가. 응. 천천히 먹어.
응.
응?
응.
안 찔 것 같아. 천천히 먹어. 계란에다가 소금을 잘 쳤다. 자기야.
응. 소금 쳐야지.
아니, 그러니까 소금을 잘 쳤다고 간이 맞네.
응.
응, 계란이 큰 건가 봐. 크네.
큰 거야.
응.
왕당.
계란이 커 보니까.
응.
밥 못 살리면 밥 더 갖다 줘.
됐어.
미역 먹으니까.
음.
맛있다. 그러니까 짬지 말고 냉면 그대로 먹자 하기 잘했다.
음.
일단.
음. 데쳐서 먹어도 맛있는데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어.
아, 끝냅니다. 아, 다 생으로 맛있네.
맛있게 먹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